여기 보세요. <laughs> 귀여워.
치도 생겼네. 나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올게.
응, 응.
어, 어. 아, 그거 다 찍어놓을 걸 그랬네. 찍어놨으면 이제 지원이랑 보여주면 좋은데. 한참 막 그 학부모, 학부모 참관 수업 할, 막 그런 거 하잖아. 한 번씩. 그 학부모들 앞에서 막 이렇게 도- 공중에서 막 돌아가지고 막 발차기 빡 하고 그러면 학부모들이 와, 와. 그래가지고 막 인기 많았어.
안 돼.
왜 이렇게 그림을 잘 그려, 지연아?
모르겠어요.
모르겠어? <laughs> 너무 잘 그렸다, 지연아. 진짜 이거 어, 어떻게 이렇게 그려? <laughs> 자고 싶어. 졸려. 누나가 안아줬잖아.
지연아, 한결이 봐봐.
귀여워.
윤한결!
발 동동동동.
안 돼, 좀.
안아주, 안아주래.
안아봐, 지연아.
내가?
아. 어디 봐. 어디 봐. 어머. 아, 귀여워.
저거 진짜, 진짜 최고야. 저 사진 찍어야 돼.
너무 귀엽다.
어, 빨리 찍어. 곧 될 것 같아.
야, 진짜 개 귀엽다.
선생님 좀 가까이 가도 돼요? 지금이 딱인데. 아, 여기 보세요.
우와. 엄마, 여기서 찍어봐.
어디서?
여기서.
여기서?
응, 눈이.
오, 이것도 귀엽다. 오. 진짜 이쁘장하게 생겼다.